황순원문학촌 소나기마을 실감 콘텐츠 영상체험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1관 하늘을 담은 유리상자는 두 면의 영상과 두 면의 거울 반사 효과를 활용한 영상실로 관람객과 소설 소나기의 만남을 상징화하여 수채화처럼 펼쳐진 소설의 배경 속에 직접 들어와 있는 느낌을 주는 공간입니다. 2관 은하수를 찾아가는 징검다리는 소설 소나기 속 풍경으로 원두막과 흔들리는 갈대가 있고 소나기와 개울물이 흐르는 배경이 바닥 영상과 연결되어 물파장과 물고기들의 반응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. 2관과 3관을 잇는 복도, 서당골의 꿈은 은하수가 명멸하는 공간입니다. 3관 판타지아 소나기는 소설 속 모티브들로 구성되어 관람객들이 창작의 영감을 얻을 수 있도록 연출해 놓았습니다. 칡넝쿨 우거진 숲에 흩날리는 꽃잎들, 몰려오는 구름, 세찬 소나기, 밤하늘의 별빛과 반딧불이의 춤, 그리고 바닥의 환상적인 파문이 여러분을 판타지의 세계로 이끌 것입니다.
4관, 공부 안 해도 되는 문학교실은 옛 초등학교 교실을 재현해 놓은 공간에 디지털 칠판을 접목하여 새로운 즐거움과 제한 없는 상상력을 펼칠 수 있도록 해놓았습니다. 야외 소나기 광장에는 AR 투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휴대전화로 AR 앱을 다운받은 뒤 QR코드를 이용해 3D 애니메이션으로 소나기의 장면들을 감상하고 소년, 소녀를 만나 기념 촬영도 할 수 있습니다. 황순원문학촌 소나기 마을에 오셔서 디지털 소나기 산책길을 거닐며 첫사랑의 추억에 젖어보시기 바랍니다.